안녕하세요. 말씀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어제에 이어 하만의 계획이 다 무너지고 오히려 하만이 받고자 했던 영광을 모르드개가 받는 것을 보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하만을 통해 전형적인 악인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을 어, 읽어보면서 이렇게 오늘 하나님, 하나님의 일하심을, 악한 자는 어떻게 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에스더 육 장 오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시신이 고하되 하만이 뜰에 섰나이다. 왕이 가로되 들어오게 하라 하니 하만이 들어오거늘 왕이 묻되 왕이 존귀케 하기를 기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뇨. 하만이 심중에 이르되 왕이 존귀케 하기를 기뻐하시는 자는 나 외에 누구리요 하고 왕께 아뢰되 왕께서 사람을 존귀케 하시려면 왕의 입으시는 왕복과 왕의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취하고 그 왕복과 말을 왕의 방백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붙여서 왕이 존귀케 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케 하기를 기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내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취하여 대궐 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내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이 하라. 아멘.
에스더 육 장 오 절은 어, 먼저 읽어보도록 할게요. 아, 사신이 고하되 하만이 뜰에서 섰나이다. 왕이 가로되 들어오게 하라 하니. 오십 규빗이면 보통 어, 이십삼 미터입니다. 보통 아파트 육, 칠 층 정도의 높이입니다. 그렇게 높이 어, 사람을 매달아 놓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모르드개의 시선을 보기를 바랬던 것이죠. 자신에게 절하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는 일종의 경고성 메시지였습니다. 게다가 하만은 끊임없이 욕심과 집착도 보이고 있는데요. 첫째 날 잔치를 다녀온 후 날을 세면서 이 장대를 만단, 만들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밤에 잠 잘 자지 못해 일기를 읽다가 왕이 하인을 찾는데 그때 딱 하만이 왕에게 온 것이죠. 이른 아침부터 왕을 찾아가서 모르드개를 죽을 권리를 받아내고자 한 것입니다.
제가 방금 세상에 악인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악인은 경쟁 지향적입니다. 반드시 어, 승자와 패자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둘째, 정직하지가 않아요. 악한 자들. 하만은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 왕에게 모르드개가 충성심도 왕에게 없다고 거짓말을 할 작정이었습니다. 반드시 승리하기 위해 부정적인 일을 일상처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왕은 자신에게 도움을 준 모르드개에게 보답을 해주고 싶어 했어요. 왕이 입은 옷을 입히고 말을 타게 해줍니다. 그리고 모르드개의 목숨을 빼앗을 하만이 왕에게 도움을 준 사람에게는 이런 일을 해줘야 한다고 자신이 하만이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말을 했던 거죠. 자기가 그 자기를 얘기하는 건 줄 알고 그렇게 자기가 그 복을 받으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그러므로 하만이 오히려 어찌, 어찌 되면 모르드개의 권위를 세워주는 그런 셈이 된 것이죠. 시편 이십삼 편 오 절에 보면요. 주께서 내 적들 앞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칩니다. 맛있는 상을 베풀고 기름을 붓는 것은 최고의 대접이었습니다. 하지만 좋은 환경이라고 할 수는 없, 없겠죠. 적들 앞에서 있는데, 어, 그런데 하나님이 지켜, 그런데도 그렇게 식사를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자들을 지켜주십니다. 그러기에 교회에 다니는 우리들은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일 하나하나에 크게 휘둘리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만의 계획이 숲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크게 낙담합니다. 하지만 모르드개는 달랐어요. 원래 근무지였던 왕의 문인 자신의 자리로 조용히 돌아갑니다. 자신이 높아졌다고 해서 교만하거나 흥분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교만하거나 흥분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이 세상에 주목받고 잘 나간다라는 사람을 선망의 대상으로 삼지 마십시오. 연약한 자들을 들어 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가 에스더 육 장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이 되겠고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또 무엇을 적용해야 할까요? 첫 번째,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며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순종하자.
지금 상황이 어렵습니까? 내 힘과 지혜로 되지 않는 일이 있습니까? 내 삶에도 하나님의 역전이 필요합니까? 하나님은 높이기도 낮추기도 하시는 분임을 기억하십시오. 어려움 속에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반드시 상황을 바꾸실 것을 기대하십시오. 여러분이 이 세상에, 이 세상을 따라가지 않고 이길 수 있는 것은 바로 거룩입니다. 다시 말해 구별된 삶입니다. 진실되고 거짓되지 않고 답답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도를 가는 것. 그렇게 진실되게 공부하고 진실하게 운동하고 진실하게 사업하면 그것이 잔머리로 그때그때 사는 것보다 거룩하게 구별되게 구분되게 참되게 거짓 없이 사는 것, 어디, 어디 가더라도 묵묵히, 묵묵히 가는 것, 그것이 바로 경쟁력이 되고 앞으로 이 시대에 살아가는, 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불량품은, 편법은, 잔머리는, 기회주의자는 절대로 인정받지 못한 시대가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니요, 지금이 그런 시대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무기는 거룩입니다. 우리의 무기는 구별됨입니다. 우리의 무기는 진실이에요. 우리의 무기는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멋진 인생이고 멋진 사람이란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의 지도자가 되길 원합니까? 그러면 오늘 거룩하고 구별되고 진실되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이런 모습들을 세상 친구들에게, 옆에 사람들에게 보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석같이 여러분에게 달라붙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안 될 것 같은데도 잘된 일이 여러분 삶 가운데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교육부 구호 힘있게 외치고요. 오늘 큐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부 구호 시작! 공부 잘해 남주자, 돈 많이 벌어 남주자, 은혜 많이 받아 남주자.